아, 괜히 고백했어. 이 좁은 방에선 단둘이 하루 종일.
저녁에 약속들 없지?
아, 예?
네.
오랜만에 회식이나 하자고. 삼겹살에 쇠주 한 잔 어때?
예? 예.
왜, 무슨 일들 있어?
아, 아닙니다.
일곱 시에 봐.
좋죠, 회식.
에, 됐어, 됐어. <laughs> 그렇지. 그렇지. 이렇게 같이 일하는 식구들끼리 말이야, 한 번씩 고기도 구워 먹고 이게 사람 사는 거 아니겠어? 어?
예, 맞습니다, 부장님. 그 우리 사십사 부는 한 가족 아니겠습니까? 예? 서로 뜨겁게 사랑하는 한 가족. 아니, 근데 그 판사님 두 분은 왜 서로 또 내외를 또 하고 계십니까? 예? 술도 드시면서 좀 즐겁게 즐겁게. 그런. 자, 그러면은 그 제가 사십사 부에 단합을 다지는 의미로 건배제의 한번 하겠습니다.
아이, 좋아, 좋아.
자, 앞에 잔들 다 드시고 제가 사랑해 하고 이렇게 선창을 하면은 옆 사람과 잔을 부딪히면서 당신을 이렇게 외쳐주시면 됩니다. 자, 갑니다. 사랑해 당신을. <laughs>
당신을?
참, 내가 아이 깜짝이야. 아니 내가 옆 사람이라 그랬지 뭐 앞 사람이라 그랬어? 참 진짜 말 안 들어 정말. 아 정말.
우와, 언니 대박. 우리 그거 한 번 더 해요. 내가 단디 지켜주기로 했잖아요. 사랑해.
아, 예.
사랑해.
완전히 미쳤다 미쳤다. 예. 환장이네 환장이네. 참네 정말.
야, 내 줄게 당신.
사랑해.
사랑해 당신을.
아, 자, 자, 들어, 들어.
사랑해. 사랑해.